교체 출전 딱 2분 만에 수비에게 광활한 공간을 제공하며 자동문 수비수라는 오명을 다시 한번 입증한 다이어는 심지어 캡틴 손흥민의 지시를 무시하며 고함을 치는 충격적인 모습을 보였다. 지난 본머스전에서 토트넘은 3대1의 대승을 거두며 리그 4위의 아스널과의 승점 격차를 1점 차이까지 좁혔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으로 떠나기 직전까지 최대한 많은 승점을 획득하겠다는 1차적인 목표를 달성한 토트넘인데요. 손흥민 선수 역시 리그 12번째 득점을 추가하며 멋진 활약을 보여 외신에서 찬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교체 투입된 다이어는 아쉬운 모습만을 보여주며 토트넘의 실점의 원인이 되고 말고, 특히 다이어가 경기장에서 보인 모습과 경기 후 보인 모습이 영국 현지에서 심상치 않은 반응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은 손흥민 선수에게 정말 뜻깊은 한 해였을 것입니다. 2023년 전반기 정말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하루하루 추락해가는 토트넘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지난 시즌만 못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도 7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며 한 시즌을 마치고 팀의 핵심 멤버라 평가받은 해리케인은 결국 토트넘까지 떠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팀에 남은 손흥민 선수는 이제 캡틴으로 또 다른 도전을 시작했는데요. 10경기 무패, 리그 단독 1위라는 믿기 힘든 상승세를 이끌며 완전히 달라진 토트넘의 축구로 새로운 리더십으로 영국을 열광하게 만든 손흥민 선수. 결국 그는 2023년 마지막 경기에서도 환상적인 결승골을 득점하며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의 실력이고 이것이 바로 손흥민이 다른 선수들과의 차이입니다. 히샬리송과 본머스의 공격진들은 오늘 마무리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손흥민은 자신에게 찾아온 결정적 찬스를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쐐기골을 넣으며 오늘의 MVP급 활약을 마무리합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스탯상으로도 97%의 패스 성공률이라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리그 12호 골을 넣으며 시즌 8번째 MOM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번 골을 통해 답답한 상황이었던 토트넘의 공격을 풀어냈을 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순위도 3위가 되며 현재 공동 1위인 홀란드와 살라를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을 115골로 늘리면서 전체 23위에 올랐습니다. 바로 위에 공동 21위에는 120득점이라는 기록을 가진 리버풀의 레전드 스티븐 제라드가 있습니다. 어느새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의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새로운 전설을 써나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또다시 풀백 4명으로 포백을 구성하며 다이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에 전혀 맞지 않는 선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는데요. 다행히 비카리오의 선방쇼와 본머스 공격진이 보여준 최악의 결정력으로 인해서 후반 막판까지 토트넘은 무실점을 유지해나갔고 손흥민 선수의 득점으로 인해 안정적인 승리가 눈앞에 놓였었습니다. 하지만 후반 38분 로셀소 대신 다이어가 투입되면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다이어는 오랜 시간 토트넘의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했던 전문 센터백 자원이지만 높은 수비 라인을 추구하는 현재의 토트넘에서는 주력이 느려 상대 공격수에게 쉽게 공간을 내준다는 이유로 어울리지 않는 자원이었고 무엇보다 잉글랜드 출신의 권위적인 모습을 자주 보이며 동료들에게 고함을 치는 모습은 실제로 클루셉스키와 로메로 등 선수들이 토트넘을 떠나고 싶었다라는 발언을 할 정도로 악명이 자자했습니다. 하지만 뒷짐 수비, 자동문 수비, 이라샤이맛의 수비수라는 이야기까지 들어오며 벤치를 뜨겁게 달군 다이어가 경기장에 투입되자마자 경기는 180도 다른 분위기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다이어 투입 딱 2분 후 수비 과정에서 본머스의 공격수를 놓쳤고 이는 cutback을 통한 연계 플레이로 이어지며 본머스의 득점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무실점으로 지켜오던 토트넘의 수비진이 다이어의 투입 하나만으로 붕괴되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게다가 벨리즈의 부상 이후 일어난 다툼에서 다이어는 수비 복귀를 하지 않았고 이에 손흥민 선수가 이야기를 해봤지만 오히려 소리를 지르며 언쟁을 일으킬 뿐이었습니다. 물론 의료진이 있는 상황이라 경기가 지연되었지만 모두 이어지는 경기를 준비하는 상황이었기에 손흥민 선수 역시 경기에 집중하자는 이야기를 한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다이어는 주장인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에 오히려 화를 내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이번 시즌 그 누구에게서도 볼 수 없었던 캡틴 손흥민에게 반기를 들며 팀의 분위기를 해치는 다이어의 모습을 볼 수 있다. 클루셉스키, 페드로 포로 등 자신의 의견 표출이 강한 선수들도 경기장 위에서 절대적인 캡틴의 말에 순응하고 자리로 돌아갔지만 오직 다이어만이 짧은 출전 시간에 캡틴에게 고함을 치며 지시를 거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뿐만 아니라 경기가 끝난 후 모두 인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이어가 먼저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트러블을 계속해서 일으키고 있는 다이어는 이번 겨울에도 이적을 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나는 토트넘에 남아있을 생각이다. 지난 시즌 막판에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어 수술을 하게 되었고 이는 아직까지 나의 경기 결과 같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다. 나는 이제 내 전성기가 다가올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고 있다. 아니 나는 나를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베르통언과 뎀벨레의 예시를 보면 그들은 토트넘에서 30살의 최고의 전성기를 보냈다. 나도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기대가 된다. 이러한 반응에 현지 팬들의 반응이 좋지 않자 나는 진심으로 SNS에 관심이 전혀 없다. 내가 정말 관심을 가지는 것은 가족들과의 대화나 감독님과 팀 동료들이 나에게 이야기하는 것뿐이다. 라며 팬들을 무시하는 발언을 해 더욱 공분을 사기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토트넘은 나의 팀이고 이제 손흥민이 부재하는 동안 내가 캡틴 대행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근거 없는 자신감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례적으로 극히 화를 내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토트넘의 유일한 캡틴은 손흥민 선수라는 것을 이야기하듯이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을 안 그래도 불안한 상황에 센터백 자원을 채울 좋은 기회로 생각하며 센터백 영입을 우선순위로 두었습니다. 일부 매체에서는 토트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토디보 영입 경쟁에서 이겼다며 리그앙에서 활약 중인 토디보 영입을 시도했다고 알렸으며 또한 제노아 수비수인 드라구신 영입 협상에도 돌입하며 다음 주까지 계약 마무리를 원한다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신예 수비수들의 영입과 동시에 다이어는 선발 명단뿐 아니라 벤치에도 앉기 힘들게 만들며 팀의 분위기를 망치는 선수를 당장 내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각에서는 맨유의 맥가이어를 노리던 웨스트햄이 다이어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다이어는 자신의 클래스에 맞는 팀을 찾고 있다고 밝히며 지난번 웃음만 주고 끝났던 바이에른 뮌헨 셀프 역제안을 다시 한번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을 위해 당분간 팀을 떠나 있어야 하는 상황. 과연 로메로와 메디슨 부주장단들이 팀을 잘 이끌 수 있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